자, 이어서 시작합니다. 1526번입니다. 자, 세 줄밖에 안 되지만 잘 읽어보세요. 자, 좌표 평면이 그려진 데칼코마니 문제네요. 접은 거 아닌가요?
음,
일치했대 뭐 이런 거죠. 좌표 평면이 그려진 종이를 한 번 접었더니 뭐 접었대. 한 번 접었어요. 접었다 접었다 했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두 점이 일치했다. A라는 점이 0,2고 그다음에 B라는 점이 6,0이었는데 얘가 같아졌다는 거죠. 얘가 결국에는 접었더니 얘가 일치해버렸다. 일치. 같아졌다는 거죠. 같아졌다. 일치했다. 맞아요?
음,
또 점이 하나 더 있었는데 3,2가 있었는데 그러면 얘가 일치하는 이 점은 누구냐? 그 얘기네 결국에는. 그지? MN을 찾아서 얘를 뭐 곱하라 나누라 나눠라 이거네요. 그래 안 그래?
음,
그러니까 MN을 구하라 그 문제입니다. 저렇게 문제 내지 마시고 그냥 차라리 더하라 그러지 뭘 저렇게 내는지 몰라. 근데 얘를 이렇게 해야지 자연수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낸 것 같아요. 알겠죠?
음,
자연수로 만든 거 보니까 이것도 모의고사 문제입니다. 여기 나오지 않았지만 다른 그러니까 이 연도를 알 수 없는 모의고사 문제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억지로 자연수 만들어주는 건 모의고사밖에 없어요. 학교 시험에서는 분수도 다 되잖아요. 그죠? 마이너스도 되고. 그런데 모의고사만 그렇게 낼 수가 없기 때문에, 왜냐면 저 OMR 마킹을 해야 되니까요. 번호를. 그죠?
음,
그러면 좌표 평면이 그려진 종이를 한번 접었더니 두 점이 일치했다. 또 두 점이 일치했다. 자, 이게 이제 평행이동, 대칭이동의 개념으로 보면 안 됩니다. 0이 6으로 가고 2가 0으로 가니까 3이 이걸로 하고 그렇게 한다는 거는 모르겠어요. 증명을 못 하니까. 증명을 해야 되잖아요. 만약 그렇게 되면. 근데 이건 풀이를 보더라도 그렇게 푼 문제는 절대 아닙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접었다고 생각해 보자고요. 그림을 그려보자고요. 이것도 모는 종이니까 좌표 평면과 같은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모는 종이니까 좌표 평면과 같다. 6,0, 2,0이니까 좀 크게 그려야겠다. 야, 아주 고등학생한테 별걸 다 시키네, 이제. 접는 것도 시키고 그래. 그지? 이게 사고력 문제입니다, 이런 거. 사고력 문제 아시죠? 어?
음,
그 여기 영재학교 알지? 그지? 과학고 영재학교 들어갈 때 들어가는 문제가 사고력 문제거든요. 그런 문제에서 나온 거예요. 0,2, x가 0, y가 2. 여기가 이제 a라는 점이었고요. 0,2. 근데 얘가 접혔을 때 같아지는 점이 누구였냐면 1, 2, 3, 4, 5, 6,0이라 했다. 그죠?
음,
6,0이라는 거죠. 이걸 어떻게 접었다고 나옵니까? 그냥 접은 거죠.
음,
그러면 3,2는 어디로 갔겠니? 그 얘기나?
네.
그죠? 요거는 여기 3,2라는 C점은 어디로 갔겠니? 여기서 이제 IQ 테스트 좀 해보자. 저거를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 이게 접었다는 의미가 뭐야? 너 한번 접어볼까요? 이 도형이 있는데 이렇게 접어가지고 요 끝에 점이 이렇게 만났어, 이렇게. 그지? 그럼 다시 펴봐요. 끝에 점. 어떤 일이 벌어져요?
이렇게.
일직선상에 있지 않아요?
네.
그지? 얘하고 얘가 직선상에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펼치면. 뭐, 어디서 접혔는지 몰라도, 그지? 그래, 안 그래?
네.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이 선상에 뭐가 있냐면, 이 선상에서, 그 다음에 몇 도로 접혔겠어, 결국에는. 90도로 접혔겠지. 그러면 이 선상에서 여기서 접혀가지고 이렇게 AB가 만날 수 있을까, 이렇게? 안 되지.
음.
조금만 더 수직이 등분이잖아, 결국. 수직이 등분을 생각하자는 거지. 여기하고 여기에 길이의 정중간에, 그러니까 이게 0하고 6이니까 값이 3이고 2하고 0이니까 답이 1이야. 알았어요? 그러니까 얘는 2,1이 아니 3, 2,1이 아니라 몇 콤마 1?
음.
3,1이죠?
음.
3,1이라는 점이 바로 중점이야. 여기하고 여기 길이에. 맞아요?
음.
그러면서 몇 도로 지나가야 돼? 접었으니까.
음.
90도로 지나가죠? 그래 안 그래?
네.
이렇게 여기서 rectangular. 오케이?
음.
그럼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요? 그럼 결국에는 여기서 얘를 접었을 때 얘는 일로 가겠죠, 이렇게. 아니야?
음.
좀 작지만 이렇게 여기로 갈 거 아니야. 이거 분수로 나와요, 둘 다. 알았어요?
네.
그럼 다 이렇게만 안다면 이건 끝난 건데요? 일단 3,1 알았죠? 그 다음에 여기 기울기는 얼마?
음.
이거 기울기 얼마야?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6 빼기 0분의 0 빼기 2. 마이너스 3분의 1이죠?
음.
그래, 안 그래? 그럼 얘는, 얘 기울기는 뭐가 돼야 돼?
네.
3이 돼야지. 그죠? 부호 바꿔, 위치 바꿔. 위아래. 그러면 3,1을 지나면서 3인 직선을 한번 그려봅시다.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요거를 이제 일반형으로 써볼게요. 표준형으로 말고. 알겠죠?
네.
마이너스, 잠깐만. 3, 9, 마이너스 8이겠는데? 맞죠?
네.
3x 마구에서 넘어와서 더해주니까 8. 됐죠? 그러면 여기에다 했는데, 아, 그러면 이거네. 질문을 바꿔볼게요. 3,2라는 점이 3x 빼기 y 빼기 8은 0으로 대칭 이동하는 새로운 점은 뭐냐? 그거네. 그래 안 그래?
네.
한번 해볼래? 좀만 시간 줄게. 좀 뒤, 아, 또 안 보였네. 아, 진짜. 선생님이 바보 같아. 이게 좀 자동으로 왔다 갔다 했으면 좋겠는데. 수민이가 좀 만들어줘요. 수민이, <laughs> 근데 수민이는 저긴데, 그지? 너 공대 안 갈 거잖아.
네.
예대 갈 거잖아, 예대. 그죠? 미대. 그죠? 시간 한번 만들어봐요. <laughs> 그럼 이렇게 됩니다. 저 점을 만들어라, 찾아라. 그 얘기네. 이렇게 여기서 넘어가는 것도 이것도 과정이 쉬운 건 아니에요. 그지? 왜냐하면 저것에 넘어가는 직선의 기울기가 1과 마이너스 1이 아닐 경우에는 힘들어요, 원래. 그럼 어떻게 하라고 했어, 내가? 중점 조건, 수직 조건, 그지? 그러니까 이제 임의로 한번 그려, 여기서 이제 임의로 그릴 필요가 없이 여기 정확히 그려져 있잖아요. 그럼 이제 여기서는 중점 조건, 수직 조건이니까 여기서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중점이 누구냐 이거예요. 얘를 모르니까 MN으로 봤죠? 그래 안 그래? 그럼 얘의 중점이 누구냐면 m 더하기 3에 2로 나누면 그것이 되고, 중점을 알 리는 없으니까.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n 더하기 2에서 2로 나누면 되고, 맞아요?
네.
그것이 이 위의 점이다 이거예요. x 대신에 y 대신에 집어넣으면 된다. 그럼 집어넣으세요. 3 곱하기, 이제 이 기울기 지울게요. 썼으니까 2분의 m 더하기 3 빼기 2분의 n 더하기 2 빼기 8은 0. 자, 분모 2를 없애야 돼요. 2를 곱하세요. 전체 다.
3m-n은 마일 넘기면 그냥 1이네. 그죠? 이렇게 이렇게 빼면 마일인데 넘어가면 1이니까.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mn을 또 구하려면 무슨 조건 필요해요? 수직 조건. 그래서 이제 중점 조건을 쓴 겁니다.
8에 2 곱해야 되잖아.
어? 8에다는 안 곱했네? 정신이다. 얼마가 돼요? 그래서 네가 계산한 거 얘기해봐.
마구?
얼마? 16, 17, 18. 그럼 9네요. 9.
음,
그죠? 18에서 9 하면 마구인데 넘어가면 뿌구. 그지? 됐죠? 자, 그러면 이제 하나가 더 필요한데 하나가 뭐라고 그랬어요? 수직 조건. 수직 조건은 뭐냐면 누가 수직이어야 돼요? 얘랑 얘랑 수직이어야 되죠? 그러니까 이 점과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이 뭐가 되냐면 직선의 뭐냐?
음,
얘가 직선의 기울기는 뭐냐면 이렇게 됩니다. M 빼기 3분의 n 빼기 2, 그죠? 얘의 기울기가 누가 돼야 되냐면 얘가 돼야 되니까 얘 기울기는 얘랑 같아야 되니까 아까 얘 기울기가 누구였죠? 아, 지웠네. 마이너스 3분의 1이죠.
음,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됐죠? 그럼 크로스 크로스 곱해서 같다 하면 되니까 3n 마이너스 6은 마이너스까지 곱해서 3 마이너스 m. 그럼 m이 넘어오면 m 플러스 3n은 9가 돼요. 어? 이상하게 되네, 그죠? 얘도 9고 얘도 9야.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할까요? 여기다가 요걸 할게요. 여기다가 3을 곱해요. 그러면 3, 3, 9m 마이너스 3n 3, 9, 27 더해주세요. 그러면 3n 3이 없어지니까 10m은 얼마예요? 36. 맞아요?
음,
<clears throat> 그럼 m이 나왔어요. 10분의 36, 5분의 18. M이 이거고요. 그럼 n은 확인했어요. 맞아요. N은 뭐냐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니까 n 자체는 어떻게 되냐면 n은 3m 빼기 9가 됩니다. 그러면 얘는 여기다 3배. 5분의 18의 3배니까 5분의 3, 8, 24, 54 빼기 9가 되죠. 그러면 5분의 5, 9, 45. 5분의 9가 됩니다. 맞았어요? 그러면 M하고 N 다 나왔어요. M은 5분의 18, N은 5분의 9. 그러면 이제 N이 밑으로 가죠? 답은 5분의 9분의 5분의 18이네요. 그럼 답은 5, 5 약분되고 2가 답이 되겠습니다.
2가 답입니다. 이것도 안 어려워요. 그치?
음,
아까 그거에 비하면 안 잽도 안 됩니다, 이게. 쟤는 아예 생각을 못 하는 거고, 얘네는 어떻게 머리 굴리면 다 나오는 거죠. 됐지? 이제 끝으로 갑니다. 근데 이러다가 막 이런 게 시험 나오고 그러면 큰일 난다, 그죠? 1519가 나오면 이제 풀지 마. 알았어? 그죠? 생각하다가 다 시간 가요. 자, 넘어갑시다. 1528. 자, 선생님이 풀지 말라고 소리를 하네, 그죠? 근데 어쩔 수 없잖아요. 고득점을 맞으려면 적당히 포기하는 것도 있어야지 점수가 올라가는 건 아시잖아요.
음,
니네가 이제 경험해봐서 알잖아. 다 풀려고 하니까 점수가 의외로 덜 나올 경우가 많거든요. 적당히 제끼고 나중에 시간을 충분히 확보한 다음에 잘 한번 다시 도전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거죠. 나는 시험 때 그렇게 하느냐? 나는 그렇게 시험 본 적이 없어. 근데 솔직히 선생님은 이제 고등학교 때는 그렇게 못했던 것 같은데 대학 다닐 때는 시험을 꼭 잘 보는 편이었어요. 거의 만점이야.
음,
공부도 안 해, 내가. <laughs> 공부도 어디서 하냐면 차 속에서 읽어, 차 속에서. 걸어 다니면서 해. 그 다음에 딱 앉아있으면 공부가 안 돼. 난 그런 스타일이더라고, 보니까.
음,
그죠? 각자 스타일이 있잖아요. 그걸 그대로 하시면 돼. 어? 나처럼 걸어 다니라는 얘기가 아니야. 걸어 다니면 또 안 되는 애들도 있지.
음,
그 사람마다 다른 걸 뭐 어떻게 일반화 시킬 수 없어요. 그러니까 나는 항상 그런 거지. 너 왜 공부를 왜 그렇게 못하냐? 시간이 없냐? 나는 왔다 갔다 하면서도 했는데, 어? 그 다음에 앉아있을 시간에 난 테레비 봤다? 막 그러면서 했다. 그죠?
음,
왜냐면 나는 TV를 볼 수밖에 없는 게 나는 TV에서 모든 걸 얻었거든요. 선생님도 옛날에 뉴스 보진 않았어요. 그러나 이제 다큐멘터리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너무 좋아해서 거기서 막 과학기술 막 그쪽이 뭐죠? 과학 수업이 거기 다 들어있어. 그러니까 화학 같은 거 선생님 이제 물리하고 지구과학은 잘했는데요. 화학, 생물 이런 건 선택을 안 했기 때문에 못했거든요, 상대적으로. 근데 그런 거 그냥 그런 거 보고 그냥 대충 때우는 거예요.
음,
그래도 시험 보면 다 100점이에요. 재밌잖아.
음,
그지? 그러니까 재미로 이제 공부를 재미로 하는 건 아니지만 뭐 재미로 보다 보니까 뭐 공부까지 됐더라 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뭐 그렇게 해. 할 수 있으면. 요새는 그렇게 안 되지. 자, 요새는 뭐 수행평가 그런 게 강화돼가지고 힘들어요. 그러니까 하나만 잘해서 되지 않고 지필만 잘 봐서 되지도 않잖아요. 발표도 잘해야 되고 제출하는 것도 그거 다 제출해야 되고. 그지?
음,
그러니까 힘들어요. 그러니까 니네 힘든 건 내가 더 잘 알지. 선생님이 겪고 여러분을 접하면 계속 접하면서 있잖아. 엄마 아빠들 몰라. 나는 알아.
그러니까 나는 니네들이 힘들다는 걸 알아서 정책이 계속 이렇게 가다가는 애를 죽이는데, 애들 저기 니네 나이 때 자살률이 옛날에는 없었어요, 거의. 옛날에도 자살을 했지. 그러나 이런 걸로 자살 안 했어요. 어떤 걸로 자살했냐면 여자애가 임신해가지고 중3 때 그래서 자살하고 그랬어요, 그때는.
음,
그러니까 이유가 달랐어요. 지금처럼 학업 스트레스로 저기 뭐야, 중간고사 못 봐서 또는 기말고사 못 봐서 수능 망쳐서 이렇게 자살하는 애는 거의 없었죠.
음,
옛날에는 그랬어요. 에휴, 지금은 아니잖아, 진짜. 좌표 평면에 두 점 땄다, 2가 있다, X축 위에 두 점 PQ 있다, Y는 1 있다, 위에 점 R인데, 모르겠어요. 그림 그리자. 이래저래 그림에선 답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맞죠?
음,
그림을 잘, 책에 그림 그려져 있지. 근데 어떨 때는 그림이 거짓으로 그려진 경우도 많은데, 뭐 학교 교재들은, 그러니까 뭐죠? 이게 왜 이래? 교재들은요, 거짓말을 좀 안 하는 편입니다. 옛날에는 수능 같은 거 아주 똑같이 나왔어요. 예를 들어서 답이 몇 대 몇이냐 했는데 실제적으로 눈대중으로 2대 3이네. 그럼 그게 답이야. 근데 요새는 안 그렇지. 그런 거 나올 거면 아예 그림을 안 그려줘, 이 개새끼들이. 나빴죠? 옛날엔 그려줬는데 요새는 안 그려줘요. 정확히 그려주면 답이 그냥 눈에 보이니까. 이게 y는 1이고요. 그 다음에 A라는 점은 마사 콤마 4. <clears throat> 옛날에 점수 따긴 편했을 것 같아요. B는 5,3. 3이니까 뭐 좀 되나? 별 차이도 안 나네. AB 높이 차이가 조금밖에 안 나네. 그럼 이때 얘는 P로 거쳤다가 얘는 뭐 R 거쳤다가 여기도 Q 거쳤다가 다시 B로 가는, 이렇게 최단 거리를 구하라는 거죠. 그럼 AP 그 다음에 PR 그 다음에 RQ 그 다음에 QB의 최소값을 구하라. 아, 그럼 뭐 대칭이동 하라는 얘기네.
음,
근데 문제는 R 때문에 문제가 생겼어요. R은 어떻게 처리를 해줘? 그치?
음,
그지? 그잖아. 짧은 거리를 하라는 건 이제 예를 들어서 A 점, P 점, B 점 하면은 우리가 B를 넘겨서 쫙 걷잖아요.
음,
근데 얘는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골 때리지.
음,
얘는 가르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교육청 기출 보면 이런 게 많이 나오거든요. 가르치지 않은 거 나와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교육을 어렵게 만드는 거는 교육청입니다. 이거 내면 안 되잖아 원래는.
음,
교과과정에 들어가긴 해요. 근데 이런 식으로 넘기는 건 배운 적이 없어요. 아니 이거를 주질 않았거든 여태까지. 근데 갑자기 주면서 최단거리를 구하래. 그럼 이 문제를 누가 냈을까요? 선생님이 냈을까? 학원 선생님이 냈을까? 아니에요. 교수가 냈어요. 교수. 어? 서울 지역의 어떤 교수가 낸 거라고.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네가 한 아이디어를 한번 내보세요. 이 길이도 짧고 이 길이도 짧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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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W자잖아요. W자를 일자로 만드는 게 최고로 좋아요. 일자, 일자.
음,
그죠? 일자. 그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각을 많이 없애버리면 돼요. 우리가 옛날에 이렇게 이렇게 된 거를 이렇게 해서 구했듯이, 그지?
음,
그죠? 그럼 각을 없애야 되는 거죠. 뭐 넘어가서 길이가 같다 그것도 좋은데 각을 없애야 되는 거죠. 어떻게 하면 저게 될까요? 나도 좀 생각 좀 해보자. 이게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봐봐. 좀 아이디어를 내보자. 여기 1이라는 거 있죠? 여기서 여기에 같은 거리로 밑에다 그어봐요. 됐지? 그럼 얘는 이제 y는 마일이 될 거야.
음,
그러면 요 R 위에 요 R을 여기다 똑같이 여기다 해봐. 이렇게.
그지?
음.
그러면 요 길이하고 요 길이는 같을 것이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는 같을 것이니까 결국에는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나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나 같지.
음.
그럼 결국에는 그러면 얘하고 얘가 길이가 같으려면 직선이 돼야 될 것이고 얘하고 얘하고, 아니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 그러니까 꺾이는 것보다는 직선이 빠르고 꺾이는 것보다는 직선이 빠르니까 그게 최단 거리가 될 것이고. 끝난 거 아니잖아. 그지? 그럼 V자 꺾는 거는 그 아까 V자 꺾는 거를 뭘로 바꿔줘야 돼? 일직선으로 바꿔줘야 되지. 그럼 일직선으로 바꿔주려면 또 대칭이 돼야 되는데, 자, A나 B가 대칭 이동 돼야 되는데 어떻게 이동할까? 이동시켜보자. 3, 4, 4, 7? 4가 아니라 4. 그럼 마사사 4, 마오. 요거를 이렇게 이동해보자. 잘 봐. 지금 X축에 이동하는 게 아니야. 여기 보세요. 여기 Y는 마일에 대칭 이동해봐. 여기 B를. 이렇게. 알겠지? 그럼 얘가 B-가 되고 B-의 좌표는 5, 여기가 지금 4칸이잖아요.
음.
여기서 마일부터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그죠? 마일부터 3이 4칸이니까 마일에서 4칸 내려봐. 마오지? 그래 안 그래?
음.
맞죠? 그럼 이렇게 됐을 때, 그럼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여기서 얘는 이렇게 되는 것이 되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되는데 또 이거랑 똑같으려면 얘 아니야 얘? 그치?
음.
결국에는 얘를 X축의 대칭이 아니라 얘를 y는 마이너스 1에 대칭 이동하면서 같은 거리, 여기 같은 거리입니다. 이게 등거리를 넘기면 그 점과 저거를 연결하는 요것이 <laughs> 바로 최단거리. 즉 아까 그 4개 더한 것이 얘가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이제 다 됐지 이제.
음.
<clears throat> 그러니까 <clears throat> LM이라고 잡은 거야. 거리. 그러면 이거는 5 빼기 빼기 마오. 봐봐야 되죠?
자, 이제 끝났고요. 이어서는 이제 문제 풀기를 하겠으니까 이제 동영상 촬영은 안 할게요. 그거는 이제 나중에 권민이가 나로 따로 와서 이제 그걸 풀면 되겠습니다. 얼굴 조금만 쉬었다 하겠습니다. 잠깐만요.